안녕하세요. 지식 속 지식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근친혼의 역사와 관련된 논쟁을 알아봤었는데 다들 보셨죠? 우리나라는 법으로 팔 촌 이내의 결혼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 사실을 모르고 결혼했더라도 팔 촌 이내의 결혼이라면 무효, 즉 아예 없었던 것으로 보는 법도 있고요. 근친혼을 금지하고 그 효력을 부정하는 우리 법이 헌법에 위배되는 것은 아닌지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치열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전해드렸었습니다. 영상 댓글은 물론 법정 안팎에서 치열한 논란이 있었는데요. 지난 시월 이십칠일 헌법재판소가 드디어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일단 어쩌다가 이 사건이 헌법재판소까지 가게 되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보도된 기사와 결정문에 따르면 A와 B는 미국에서 결혼해 수년간 함께 생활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한국에 귀국했고 십육 년 오월 국내에서 혼인신고를 마치죠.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 사이 A와 B의 사이가 틀어진 것으로 보이는데 이혼 합의를 이루지 못하자 혼인신고를 한 지 삼 개월 만인 팔월 일일 B가 A와 육촌 사이임을 이유로 결혼이 무효임을 확인하는 소송을 제기합니다. 일 심 법원은 B의 손을 들어 이 결혼이 무효라고 판결했고 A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이 심 법원에서 다시 다퉈보자며 항소한 겁니다. 대구 가정법원에서 계속된 항소심에서 A는 B와의 결혼이 무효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기준이 되는 민법 조항에 대해 다투었습니다. 팔 촌 이내 혈족 사이에 혼인을 금지하는 금혼 조항과 팔 촌 이내의 결혼을 혼인 무효 사유로 규정한 무효 조항이 헌법에 위배된다고 주장한 거죠. 금혼 조항과 무효 조항이 존재하는 한 법원은 계속 같은 판결을 내릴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이심 법원인 대구 가정법원 또한 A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고 결국 A는 헌법재판소에 문을 두드렸습니다. 재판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헌법재판소가 이 조항을 위헌이라고 판단해 주기를 바라면서 말이죠. A는 금혼 조항과 무효 조항의 어떤 점이 잘못됐는지 또박또박 정리했습니다. 금혼 조항의 입법 취지는 가족 질서 및 사회 질서의 유지와 유전질환의 예방인데 근친혼과 유전질환 사이의 인과관계에 대한 구체적인 증명도 없이 막연한 우려에 근거한 데다 오늘날 도시화와 핵가족화 등으로 유교적 가족 문화는 이미 약화되었기 때문에 법이 만들어졌던 때와 사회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또 외국 주요 국가들에 비해 금지되는 혈족의 범위가 지나치게 넓어서 국제결혼이 증가한 오늘날의 혼인 질서와 충돌한다는 이야기도 덧붙였죠. 무효조항의 경우 팔 촌 이내의 혈족을 확인할 수 있는 신분 공시제도가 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팔 촌 이내라는 걸 모르고 결혼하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걸 다 무효로 해버리면 결혼 당사자는 물론 주변인들에게도 예상치 못한 큰 피해가 생긴다는 거죠.
게다가 진정한 의사로 혼인신고를 했더라도 팔 촌 이내기만 하면 결혼이라는 큰 일을 언제든지 없었던 일로 만들 수 있다 보니 상대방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쫓아내는 방식으로 악용할 수 있다는 근거도 제시했고요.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의 결정은 어땠을까요? 이해하기 쉬운 것부터 보겠습니다. 무효조항에 대해서는 아홉 명의 재판관 전원의 의견이 일치했고 모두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잠깐, 위헌이면 위헌이고 합헌이면 합헌이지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는 건 또 무슨 뜻이냐고요? 헌법 불합치 결정이란 해당 조항의 위헌성은 인정하면서도 기간을 정해서 한시적으로 조항을 존속시키는 결정입니다. 헌법재판소가 결정한 날 바로 해당 조항을 무효로 해버리면 커다란 사회적 혼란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이번 헌재 결정으로 인해 무효 조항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유효하고 이후에는 효력을 잃기 때문에 국회와 행정부는 부지런히 일해서 늦지 않게 무효 조항을 바꿔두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헌법재판관 모두가 이 조항이 헌법에 합치되지 않는다고 판단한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핵심은 결혼을 통해 부모와 자식 등 수많은 관계가 만들어지는데 하루아침에 없었던 일로 만들 수 있다면 예기치 않은 피해를 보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A의 주장이 거의 그대로 받아들여진 거죠. 애초에 이 조항이 존재하는 이유 자체가 가족제도를 안정시키기 위해서인데 근친혼을 통해 출생한 자녀가 하루아침에 혼외자가 되고 근친혼 당사자는 배우자로서의 당연한 권리를 잃게 될 수 있다는 불안에 시달린다면 신분관계는 물론 가족제도 자체가 심각하게 훼손될 수 있다는 우려도 고려한 것으로 보입니다. 팔 촌 이내 혼인을 금지한 금혼 조항은 재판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팽팽했습니다. 합헌 오 대 위헌 사, 아슬아슬한 차이였습니다. 합헌이라고 판단한 재판관들은 외국에 비해 혼인을 금지한 범위가 넓은 것은 인정하면서도 국가 간의 가족 관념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를 단순 비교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팔 촌 이내의 경우 오랜 시간 동안 교류를 하면서 혈족 내 서열이나 영향력을 통해 진실한 혼인 의사를 형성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성적 갈등이나 착취 관계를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인류 문화에서 보편적으로 금기시되는 근친상간은 가까운 혈족의 해체를 초래할 수 있음이 우려된다는 의견도 덧붙였는데 전통적인 가족의 범위와 가치를 중시한 판단입니다. 반대 의견은 시대 변화에 따라 혼인의 자유를 폭넓게 보장하는 것이야말로 자유민주주의에 부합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금혼 조항은 근친상간 금기의 범위를 훨씬 넘어 팔 촌 이내를 모두 금혼의 대상으로 정했으면서도 광범위한 혼인 금지의 근거는 제시하지 못한다고 지적해요.
특히 호주제를 규정한 호적법이 이천팔 년 일월 일일 폐지된 상황에서 팔촌 이내 혈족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부계와 모계 친족의 본적지를 일일이 확인하고 친족의 제적등본을 모두 떼어봐야 하는데, 이는 시대 변화에 부합하지 않을 뿐더러 호적제도를 폐지한 취지와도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외국 사례를 적용할 수 없다고 판단한 합헌 의견과 달리 반대 의견은 세계인권선언 제십육 조를 근거로 삼았습니다. 성인 남녀는 인종, 국적 또는 종교에 따른 어떠한 제한도 없이 혼인하고 가정을 이룰 권리를 가진다. 혼인은 장래 배우자들의 자유롭고 완전한 합의에 의해서만 성립한다. 세계 각국의 문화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혼인의 상대방을 자유롭게 결정할 권리는 보편적 인권이라는 뜻입니다. 유전학적으로는 팔촌 이내 결혼을 통한 출산이 유전적으로 유해한지 과학적인 증명이 없음을 강조합니다. 게다가 열성 유전자의 발현 가능성이 높다는 우려만으로 혼인 그 자체를 금지하는 것은 합리적이지 않고, 혼인은 자녀의 출산만을 위한 것이 아닌데도 우성 유전인자를 가진 자들만이 자녀를 출산하고 가족을 유지할 수 있다는 관념은 인간을 차별하고 도구화함으로써 인간의 존엄성 존중이라는 헌법적 요구에 반한다는 거죠. 좋은 법은 무엇이고 좋은 판결은 무엇일까요? 한번 법이 정해지면 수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여간에서는 바꾸기도 어렵다 보니 법을 만들고 적용하는 게 보통 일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법은 우리 사회를 위해 국민들 모두가 지켜야 하는 약속인 만큼 시대와 사회의 변화를 직시해야 하고 사회 구성원들의 공감대 위에서 더욱더 힘들고 어렵게 만들어줘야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간통죄의 경우 헌법재판소는 천구백구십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 이천일 년과 이천팔 년 무려 네 번에 걸쳐 모두 합헌으로 보았지만 이천십오 년에는 의견을 바꿔 위헌으로 판단했습니다. 변경된 위헌 의견의 핵심은 사회구조 및 결혼과 성에 관한 국민의 의식이 변화되고 성적 자기결정권을 보다 중요시하는 인식이 확산됨에 따라 간통행위를 국가가 형벌로 다스리는 것이 적정한지에 대해 더 이상 국민의 인식이 일치한다고 보기 어렵다는 점이었고요. 결국 사회를 바꾸는 것도 법을 바꾸는 것도 우리라는 뜻일 겁니다. 찬반 대립이 팽팽한 문제일수록 정답은 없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사회에 더욱 필요한 선택이 무엇인지 앞으로도 법은 우리에게 계속 질문할 것입니다.